우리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여서 그야말로 collective로서 지성 모으고 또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구상을 하는 건데, 선생님들께서 아, 내가 요 정도에 좀 도와주거나 참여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실 것이고, 또 다른 분들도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그 느낌과 인상 이런 것들 갖게 될 테니까 이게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어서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전통적인 그 미술 전시에서 벗어나서 어떤 사회적 이슈나 또는 기존의 이제 미술 형식에서 담지 않았던 그런 주제나 다른 이제 예술 형식들을 결합하는.
저도 이 환경 문제를 항상 다루지만 환경 문제가 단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정치, 사회, 경제, 철학, 삶의 문제로 연결되기 때문에 예술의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린피스도 46년이 됐지만 저희도 초반부터 이미지의 힘을 가장 중요한 캠페인에 시민운동의 동력으로 활용했던 단체이기 때문에 이런 예술적인 접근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고요.
서울이라는 도시가 던질 수 있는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비엔날레를 저걸 할 적에 가제를 붙인다면 성장의 기억 이런 거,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그래서 성장의 추억 이런 <laughs> 식으로 하면 어떨까 그냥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희가 볼 수밖에 없는 거, 사회의 어떤 공기 자체가 여러 가지 시스템화 되면서 저희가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여러 가지 작용들이 우리 주변에 둘러싸여 있지 않을까. 그랬을 때 어떻게 그 장막들을, 그 쉴트를 어떻게 이렇게 헤쳐나가면서 봐야 될까.
내 안에서 그냥 저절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린피스 사실은 이렇게 노력 안 해도 되죠. 그냥 각자 다 알아서 자기. <laughs> 그래서 그 내적 공간과 외적인 환경이 이렇게 좀 만나는 접점이 또 이 비엔날레를 통해서 좀 드러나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번 비엔날레를 통해서 시민들이 실천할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어떤 주제를 정하시고 그것에 함께 하는데 시각 언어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혹은 좀 이 밀도가 높은 서울의 과밀 현상과 그 안에서 시각 언어가 또 하나를 보태는 어떤 작업보다는 좀 이렇게 덜어내고 함께 할 수 있는, 저는 좀 일상적인 주제가 오히려 나와야 되지 않나.
나는 그 의미가 상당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미디어라는 걸 이렇게 해서 내공개. 그래서 지금 오늘 얘기의 주제도 소통인데 그 매개할 수 있는 미술로서의 역할, 미술의 매개자로서의 역할, 뭐 그거는 작가들마다 다 다르고.
아마 그런 문제의식이 이런 그 어떤 변화에 대한 그런 그 기대감 또는 그 어떤 필연성을 이렇게 담보하는 그 중요한 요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회, 미술, 문화예술과 사회가 같이 호흡하고 시대 문제, 시대 화두를 끌어안아서 같이 좀 가고 싶어하는 이런 뭐 그런 건 취지 갖고는 전적으로 동의하고.
이 시스템을 어떻게 짜서 정말 미술관이 미술관임에도 불구하고 post institution이 할 수 있는 대안적인 교육과 대안적인 시스템을 이 짧은 8, 9개월 동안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이제 고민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는데요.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토론의 한계라든지 아니면 시민과 어떤 전문가가 아닌 독점 권력이 전문가 코스프레를 하면서 그 언론 권력을 통한 어떤 공포 마케팅을 했을 때 그 사회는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저는 이번 걸 통해서 많이 과제로 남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런저런 아무 작가들이랑 불러가지고 뭐 너희들 아무거나 해봐 이런 거보담도 저는 과정상에서 약간 준비서부터 전시까지 이 참여자들끼리의 어떤 그런 뭐 뭐랄까요, 그런 뭐 스킨십이라든지 뭐 교류도 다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지금 현재 우리 사회가 당면한 가장 문제는 이 본질적인 질문을 아무도 하지 않는다, 이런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부모들은 교육 문제 때문에 몇십 년을 막 노간하고 아이들도 고생하지만 그 어떤 부모도 근데 교육이란 게 뭐였지? 라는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비엔날레에 대한 문제는 이제 좋은 점은 워낙 규모가 크고 국제 행사고 또 이제 전시 기간도 3개월 막 이렇게 충분하고 그래서 작가들이 굉장히 퀄리티 있는 어떤 것을 뽑아낼 수 있는 좋은 전시로 미술계에서는 아주 인정을 받고 있고 상당히 권위적인 행사이기도 합니다.
2003년도에 아카이브라고 볼 수 있죠. 서울시립미술관에서 물전을 했어요. 물, 수전이나 마찬가지죠. 저는 환경운동연합 TO로 작가가 배정이 돼서 저도 출품을 했습니다.
그 예술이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예술이 뭐여? 라는 그런 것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도 포함하고 있는 그런 고민이 아니었을까. 그렇다면 나는 이 만남, 이 모임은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는 행보다.
어떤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 어떤 개인의 아주 가장 퍼스널한 그 사적인 세계에서만 도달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는 것이 이제 미술이라는 또 특수한 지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두 개는 항상 미술사 이래로 계속 충돌해 왔었던 부분들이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지금 우리 사회에 팽배되어 있는 그런 어떤 그 패배주의나 체념, 그것을 갖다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늪으로 흘러가요, 이 사회는. 제 소견으로는.
왜 저는 이번 비엔날레는 정말 할 거면 멍때리기 대회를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한국 사회가 그간의 압축성장 과정에서 정말로 사람을 미치게 만들었고 정보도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있기 때문에 일단 쉬어야 되고, 그래서 멍 때린 시간을 갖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나오고. 특히.
그거부터 모든 걸 다 포용을 하는 걸 할 것이냐. 저는 어떠한 방향성을 담느냐에 따라서 그게 굉장히 다른 이미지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전제가 먼저 결정이 돼야지 이 비엔날레가 갈 수 있는 색깔과 방향, 그 기능을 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하여튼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